안녕하세요. 색이 예쁜 요리의 찐빵입니다. 오늘은요, 1년에 한 번 정도는 여름에 한 번 정도는 해서 드셔야 되는 음식 중에 한 가지죠. 우리나라의 대표 음식 중에 한 가지이기도 하고요. 콩국수를 여름인데 안 해먹고 넘어가기는 좀 서운할 것 같아가지고요. 이렇게 500g 정도의 양을 준비를 했어요. 저는요, 백태로 준비를 했거든요. 좋아하시는 콩으로 준비를 해주시면 다 좋아요. 뭐 지느니 콩도 괜찮고요. 서리태도 괜찮고요. 요즘은 또 건강 생각하셔갖고 지느니 콩으로 해가지고 많이들 해서 드시는데요. 저희는 검정콩보다는요, 이렇게 백태를 이용해갖고 콩국수를 매년 해먹어서 올해도 어김없이 이렇게 백태를 이용해가지고 저렴해요. 그리고 저 요거 한 6,000원 주고 샀어요. 500g 정도 한 봉지가 6,000원이고, 흑태라고 하는 그 서리태 종류는요, 한 2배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갖고 저희는 이렇게 백태를 준비해서 깨끗하게 물에다가 몇 번이고 헹궜어요. 그래도 말리는 과정에서 깨끗하게 말리신다 해도 먼지가 많이 묻어 있으니까 깨끗하게 세척한 후에요, 물을 부어가지고 불려주세요. 물 양은요, 콩의 3배 정도만 넣어주세요. 지금 제가 500g 준비했으니까 1500ml 정도의 물 양으로 해갖고 불려주세요. 물이 너무 적어도요, 콩이 불려지는 과정에서 물을 다 흡수를 해가지고 물이 너무 없어지니까요, 한 3배 정도의 물을 담가가지고요, 최소 6시간 이상은요 불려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녁에요, 주무시기 전에 담가놨다가 그 다음날 점심때쯤에 불린 콩 가지고서는 콩국수 맛있게 점심 메뉴로 준비해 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해가지고요, 한 6시간 정도만 담가 놓을게요. 예, 이제 콩이 잘 불은 것 같아요. 기존에 집어넣었던 그 콩의 2배, 3배 정도로 커졌어요. 이렇게 잘 불렸거든요. 저는 7시간 정도 지금 불려놓은 상태예요. 요대로 잘 불려졌으니까요, 깨끗이 물에 헹궈 가지고요, 삶아주시기만 하면 돼요. 예, 깨끗이 헹궈 갖고 왔어요. 흐르는 물에다가 아니면 깨끗한 물에다가요, 이렇게 두세 번 정도 헹구게 되면요, 콩 껍질도 벗겨지고요, 약간의 안 좋은 불량의 콩들도 골라내 주시고요. 또 이렇게 헹구면서 콩 껍질도 벗겨지긴 하지만요, 삶는 과정에서도 콩 껍질이 많이 벗겨지니까 가급적이면 콩 껍질이 들어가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요, 바로 삶아주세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여쭤보시는 게 콩을 삶을 때 시간도 중요하지만요, 처음부터 이렇게 뚜껑을 닫고 삶느냐 뚜껑을 열고 삶느냐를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두 가지 방법이 다 옳은 방법이긴 해요. 그런데 저는요, 뚜껑을 열고 삶아버릇 해가지고 콩나물 삶을 때랑 같은 경우인 것 같아요. 처음부터 아예 처음부터 뚜껑을 닫고 삶든지 아니면 처음부터 뚜껑을 열고 삶든지, 콩 비린내는 거기서 나오는 거니까요. 저는 뚜껑을 열고 삶겠습니다. 그리고 물 양은요, 이 콩 양의 2배 정도만 넣어주세요. 물 양은 콩의 2배 정도의 불린 콩이요. 불린 콩의 2배 정도의 물량을 넣어주시고요. 시간은 여름이라서 배탈 걱정들 많이 하시고 콩은 진짜 충분히 잘 익힌 후에 드셔야 좋은데요. 끓기 시작하면서부터 15분 정도 끓이게 되면 콩은 충분히 익게 되니까요. 요 정도 양에서요, 500g 양의 마른 콩을 준비를 했던 거거든요. 충분히 익으니까 15분 정도만 펄펄 끓는 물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15분 정도만 삶아주세요. 끓이다 보면 거품이 올라올 거예요. 거품도 걷어내 주시고요. 뚜껑을 닫아가지고 삶게 되면요, 끓어 넘치는 경우가 생겨요. 그러면 여러 가지 복잡한 경우가 생기고 번거로우니까요. 처음부터 이렇게 뚜껑을 열고 삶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이제 끓기 시작하려고 해요. 지금서부터 이렇게 보글보글 올라오고 거품이 위에 많이 생겼어요. 요때서부터 15분 정도만 삶아주세요. 너무 오래 삶으면 콩에 고소한 맛이 다 빠져나가고 맛이 없어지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그리고 고소하게 삶으려면 뚜껑을 열고 15분 정도만 끓기 시작하면서부터요. 그리고 위에 있는 떠있는 거품들은 건져내주세요. 그리고 가급적이면 콩은 건들지 마세요. 이렇게 위에 있는 거품만 걷어내는 작업만 해주시고요. 가급적이면 이렇게 끓게 이렇게 해서 15분 정도만 끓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거품을 다 걷어내주세요. 예, 이제 15분이 다 됐어요. 불을 끄고요. 콩을요, 너무 오래 삶으면 메주 콩 냄새가 나요. 메주 냄새가 나니까 약간 설컹거리는 느낌이 나는 그런 기분으로 해갖고 삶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요, 콩이요, 약간 이렇게 부서지진 않아요. 약간 설컹거리는 느낌이 나게끔만 삶아주세요. 너무 이게 부서지게 푹 부서지게 삶아지면 메주 냄새가 나니까.
그래갖고 맑은 물에다가요 여러 번 헹궈주세요. 콩 비린내도 잡고요. 어떤 분들은 이 콩 삶은 물을 그대로 콩국수 만들 때 물 보충할 때 이 물을 대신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그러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콩 삶을 때 요거 삶아진 물은요 비린내도 나고요, 또 떫은 맛도 살짝 나요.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이 물은 아까워도 버려주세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요, 깨끗한 물에다가 한 두세 번 정도만 깨끗하게 헹궈주세요. 이렇게 하면 삶아지면서도 콩 껍질이 굉장히 많이 분리가 돼요. 가급적이면 콩 껍질이 안 들어가는 게 좋으니까, 그리고 떫은 맛하고 비린 맛도 껍질에서도 날 수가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껍질도 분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믹서기에다가 차갑게 식힌 후에 열기를 뺀 다음에 믹서기에 갈아주시면 돼요. 이제 콩이 좀 열기가 식혀져 가지고서는 차갑게 만들어지는 동안이요, 요 치자물을 울려주세요. 치자를 가지고요, 치자 울린 물을 사용해 가지고서는요 콩을 갈으려고 해요. 이렇게 치자를 이렇게 해가지고 전 3개 정도만 집어넣을 거예요. 치자물이 예쁘게 우러날 동안 잠시만 놔둬주세요. 아우, 치자물이 너무 예쁘게 울려졌어요. 이제 치자물을 한번 걸러가지고 콩 갈을 때 사용해 주시면 돼요. 저는 준비한 게 1000ml 정도의 양을 준비했어요. 요 정도면 1000ml 정도의 양이 되거든요. 요 물을 사용해 가지고 콩을 갈아 주시면 돼요. 콩을 깨끗하게 지금 헹궈 갖고 왔어요. 콩 껍질도 웬만하면 분리를 해주시고요. 어쩌다 들어가 있는 건 괜찮아요. 이제 갈아주시기만 하면 돼요. 일단 콩부터요. 저는 한 3번에 나눠서 갈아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땅콩이에요. 저는 땅콩을 300g 정도 준비를 했거든요. 저는 많은 부재료 준비하는 것보다는요, 이렇게 콩하고 땅콩만 집어넣고 갈아도 맛있는 콩국수 국물이 만들어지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게 되면 갈아지지가 않으니까 아까 치자 울린 물을 뚜껑을 닫고 갈아볼게요. 예, 다 된 것 같아요. 예, 잘 갈아졌어요. 아, 색도 너무 이뻐요. 은은한 노란색. 베지밀색이 나왔어요. <laughs> 한 번 더 갈을 거니까요. 예, 한번 봐보세요. 예. 빨리 면 삶아가지고요. 빨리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예, 국수는 저는 우동면을 좀 굵은 면으로 해갖고 준비를 했어요. 이렇게. 빨리 먹고 싶어요. 예, 이 정도면 됐고요. 이제 고명을 올릴게요. 일단 제일 잘 어울리는 거 오이, 당근채, 다음은 계란 이렇게 하고요. 마지막으로 통깨 좀 뿌려줄게요. 빨리 어머니 모시고 와갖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콩국수! 오늘은 콩국수야, 엄마. <laughs>
아니, 콩국수를 어떻게 빨리 해, 옛날에는.
믹서기가 좋잖아. <laughs>
옛날에는 그래. 맛있겠다.
조금 걸쭉하게 했어, 엄마.
응.
엄마 어때?
아우, 사 먹는 거 될 게 아니다.
<laughs> 고소해, 안 고소해?
엄청 고소해. 근데 색이 이렇게 노르스름하니?
이거? <laughs> 그 치자, 집에 치자 있어갖고 치자 우린 거, 우린 물로 해가지고서는 콩을 갈았어.
응, 응, 응. 그래서 이렇게 노르게 하구나.
그랬더니, 근데 화면에는 그렇게 노르스름하게 안 보이는데 너무 엷은 노란색이 나는 아주 콩국물이 됐어요. 너무 이뻐요.
아유, 이쁘다. 색깔도 이쁘고.
이거 새로 담근 김치야.
응.
아직 안 익었는데 그래도 뭐,
먹을만해.
어제 바빴어. 김치 담갔지. 이것저것 하느냐고 시간이 엄청나게 빨리 가더라고.
너무 묽은 거보다 그러니까 살짝 된 게 나은 것 같아.
맞아.